올해 농업 분야 국정감사는 이십 일 열린 종합감사를 끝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국정감사는 문재인 정부의 마지막 국감이었던 만큼 정부의 농정 전반에 대한 평가가 이어졌는데요. 종합감사에서도 여야 의원들의 날카로운 질의가 잇따랐습니다. 강창호 기자입니다.
이십 일 열린 국회 농해수위 농업기관 종합감사를 마지막으로 올해 농업 분야 국정감사가 마무리됐습니다. 올해 농업 분야 국감은 문재인 정부의 마지막 국감이었던 만큼 정부가 오 년간 추진해온 농정 현안에 대한 질의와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종합감사를 뜨겁게 달군 주제는 먼저 올해 산 쌀 수급 안정 대책이었습니다. 통계청의 쌀 예상 생산량 조사 결과 공급 과잉이 점쳐지면서 산지에서는 선제적 시장 격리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에 농해수위 여당 의원들은 조속히 시장 격리를 추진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쌀값 안정은 정부의 의지를 바탕으로 한 시장에 대한 시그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대한 좀 빠른 시일 내에 조기 선제 대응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양곡관리법을 개정해 자동시장 격리 제도의 실효성을 확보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제가 요구하는 것은 선제적 시장 격리 계획 발표로 부정적 시그널을 시장에서 적극 해소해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시장 격리 조치를 의무화하기 위해서는 양곡관리법 제십육 조 제사 항을 개정해야 한다는 걸 제가 주문하는 거고요.
이날 종합국감에서 야당 의원들은 문재인 정부의 농업 홀대를 비판했습니다. 그러며 농업 홀대의 대표적인 사례로 농업 예산 감소를 꼽았습니다.
대통령의 그 말씀과 그 약속과는 달리 국가의 주요 정책과 예산에서 농업은 철저히 소외되고 또 무시되었습니다. 농업인들 삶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대통령의 말과 정책의 진정성은 예산으로부터 뒷받침된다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일 안타까운 것은 예산이 매년 늘지를 않고 축소하고 있다는 것인데.
또 정부가 농어촌 특별세 활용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최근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의 활황으로 농특세 세입이 늘어나고 있지만 정부가 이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다는 지적입니다.
이 주식시장이 활황이고 종합부동산세 증가 하다 보니까 이 농특세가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그 그거에 따라서 농림부가 제대로 된 사업 계획을 못 하고 있어요.
한편 농지보전 대책이 필요하다는 질의도 이어졌습니다. 종합국감장에선 농업법인 제도를 악용한 농지 투기가 계속되고 있는 데다 외국인들의 무분별한 농지 매입도 잇따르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부동산 투자라는 회사 이름을 가진 농업법인들이 불법적으로 농지를 지금 취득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회사가 어떻게 불법적으로 버젓하게 농지 전용 증명서까지 취득해 가면서 불법적으로 농지를 수십만 평, 수백만 평을 사들일 수 있냐는 거죠.
외국인 부동산 매수가 주택이나 상가뿐만 아니라 어, 토지에도 좀 광범위하게 퍼져 있다는 반증이고요. 문제는 농지인데 좀 규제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농지는 알다시피 식량 공급하고 환경 보존에 필수적인 공공재고 안보재인데.
이 밖에도 이날 국감장에선 청년농 정책 정비, 친환경 농업 확대, 농업 경영난 해소 등에 대한 대책을 촉구하는 질의도 잇따랐습니다. NBS 강창호입니다.